자, 오늘 출시된 환상마 둠 최초 성공자가 나왔습니다. 님들 이제 프라임 문길드, 어 이제 카란다의 프라임 문길드의 박스님, 어 이제 박스님이 성공하셨는데 아주 또 감사하게도 이제 리뷰를 맡겨주셨습니다. 일단 여기 마크만 보셔도 아주 간지가 난다는 걸 볼 수가 있죠. 여기 딱 보시면 오, 불길 좋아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제 이동을 합니다. 이 단 부스터. <laughs> 어, 개간지다잉. 이럽니다, 님들. 그리고 지금 어 공격이 있는데 요거 요걸 이제 어 이거 오, 야, 몬스터, 야, 몬스터를 때려요. 오, 오, 이렇게 전용 기술 공간도약 타보라고? 공간도약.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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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방금 왜 화면에, 오, 왜 빛났어? 오우, 쉣. 빛나버렸어? 오. 야, 일레즈라 신복 이거 아직 또 해? 잠깐만. 이거 또 해요? 나 몰랐네, 이거? 어, 신복도. 이거 뭐야, 모, 모르겠다. 나 몰랐는데? 모리인가, 모리 아니야? 이거 끝난 걸로 알고 있는데? 아무튼가, 뭐 일단 이거는 리뷰에 집중하고, 신복은 뭐 안 하, 한번 안 하면 그만이지. 어. 아, 근데 이분 거 하셔야 되는데. 이분 걸, 이분 걸로 한번 해볼까, 그냥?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교감이나 이런 것도 에이치피예요. 생명 천오백인데 졸라 세네. 아, 졸라 많이 올라가네. 자, 요런 거를 다 떠나서 한번, 와, 최대 생명력이 이렇게 올라가, 올라가는 거죠. 교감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오류 같죠? 예. 오십 개 들어? 아, 말기술 변경권이 한 번에 오십 개 드나요? 아, 그래요? 이게 또 다르네? 와우. 이백 개 사자, 그래. 넉넉하게. 와, 이건 이 백 개면 이백 개. 그거 별로 안 되겠죠? 제가 보여드릴게요. 예. 와, 근데 말 진짜 이쁜데? 약간 부금 한번 깔고 웅장하게. 오, 오랜만에 왔습니다. 오랜만에 왔어요. 빠른 성장 이거 한번 바꿔보자. 삼, 이, 일, 호! 아.
야, 이백 개라며 한 개씩 뜨는구만. 강한 체력. 요거 이제 필요 없고. 말, 맑은 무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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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른 성장. 아. 아, 전용 기술? 아, 오케이. 아, 맞네. 오십 개 드네. 근데 이거는 어둠의 질주나 요거 보면 어파이 이거잖아. 전방구. 이게 더 좋은 건가? 요것도 한번 보자잉. 어, 진순간 떴다잉. 그러면 요 순간을 바꿔야겠죠? 교환 강화 떠야 됩니다. 교환 강화 떠야 돼요. <laughs> 이거 안 뜨지? 아, 저 교환 강화 떠야 된다니까요? 예? 예? 어, 떴다. 어, 떴습니다. 자, 요거는. 자, 그리고 이제 요건데, 아, 이건 펄이죠. 한 번 도전에 이백 펄입니다. 여기 보시면 요걸 뽑아야 돼. 요게 제일 좋은 거거든. 백에 오십. 공이 올라가는 게 제일 좋겠죠? 쓰리, 투, 원. 컷! 오케이. 한 번에 원트. 그럼 끝. 일단. 그러면 보시면 아직 레벨이 일이니까. 그리고 기술 한번 볼게요. 교감 백이십에 육십. 와, 교감 그 교환강까지 해서 백이십에 육십이거든. 그럼 백팔십이거든. 내 거는 팔십? 야, 백이 올라가네? 오. 야, 백 차인데? 맞아 이거? 아니 미친. 버그 같은데 저거? 와. 자, 그리고 여기 아까 배웠던 거 어파 있잖아요. 요거 한번 볼게요. 어파. 자, 요거를 해서 콧! 오! 저거 한번 보세요, 님들. 신복 한번 보세요. 신복 한번 타, 한번 가볼까 이거? 이분 걸로 한번 가볼게. 오, 이백 간지다잉. 자, 일단 이분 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나가다 이거 말고 아까 그거 지나가다 공격하는 거 있잖아. 그걸 해야 될 것 같은데? 한번 해보자. 가보자. 나중에는 백 퍼센트 실패되면 확정 제작 가능합니다. 야, 다른 사람들은 쪼랭이만 끌고 있는데 난 지금 환상만 끌고 있습니다. 졸라 관종이죠? 거의 관종급 어그로. <laughs> 잠깐만. 근데 이거 뭐지? 야, 버그 같은데 이거? 아무것도 안 떠요, 님들. 아무것도 안 뜨는데? 와, 근데 확실히 더 빠르다. 그리고 졸라 더 빠르네. 어, 더 빨라요. 오, 와, 제자리에서 딱 하면서 부드럽게 제자리에서 오, 이런 식으로 또 되네. 오, 이거 오류 같아요, 님들. 이것도 오류 같아요. 그리고 일레즈라 신복. 아, 기술 한번 더 바꿔볼게요. 딜이요? 일 레벨이라서 근데 레벨을 올릴수록 더 딜도 올라가는지 모르겠다. 어. 그리고 요거를 한번 더 바꿔볼까요? 그러면 요거를 다시 한번 바꿔서, 아까 돌진하면 공격이거든? 요거 한번 다시 바꿔볼게. 아, 오류 같아요 저거. 아까 그거고. 오, 이런 식으로. 아, 이게 공격이 되네. 아, 자, 몬스터 한번 요거 그냥 쪼, 쪼랭이들 한번 잡아볼게요. 아, 이게 이렇게 하면서 환영 돌아다닌다고? 이런 식으로. 오! 오! 오, 이렇게, 오, 이게, 이게 간지인데? 오. 오. <laughs> 어, 이런 식으로. 환영이 등장했는데? 환상마의 환영? 어, 여기 등, 환영 등장했다. 야, 이거 뭐 잡는 건데? 뭔데, 이거? 아, 맞다. 나는 그냥 말로 하면 되잖아. 야, 씨부레. 다른 사람들 다, 어? 캐릭, 캐릭터를 이렇게 하고 있을 때 난 말로 공격하면 되잖아. 내가 아무것도 아닌데요, 이거? 따라가면 뭐 주는 거지? 나만, 나만 둠이야? 나만 둠이야? <laughs> 어, 그래, 오졌다리. 야, 근데 이거 뭐야, 이거 진짜? 아무것도 아닌 이벤트 같은데, 님들? 뭐지?
아니 근데 뭐 떨구는 것도 없는 것 같아요 님들. 뭐 준다는 거야 이거. 그치? 떨구는 것도 없는데? 오. 일단 님들 카란다 분들 자결 한번 와주실 분 있나요? 자결? 딜 얼마나 들어간지 한번 볼까? 자기 투력에 따라 다른가 이거? 어. 아니 근데 싸는 게 없어. 싸는 게 없어. 자결 한번 가볼까요? 아, 알겠습니다. 유물 스물세 개. 아, 오케이. 아, 근데 여기서 자결에서는 말을 못한다. 지금 보니까. 아, 죄송합니다. 바로 로그아웃. 아, 말을 못한다. <laughs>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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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말을 못하네요. 아, 그럼 어디서 봐야 되지? 라메 같은 데 한번 가야 되나? 근데 저거 일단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요. 뭐 주는 것도 없는 것 같아. 어, 보, 아, 버그인지 모르겠, 모르겠다, 이게. 무법지대? 필드에서 무법자 한번 켜봐도 되나요? 본주님? 그래? 그러면 그냥 약간 한두 대씩만 치고 한번 그냥 빠져보자잉. 어, 오케이. 한두 대씩만 치고 빠져보자잉. 오. 님들 근데 유저분들이 안 보이는데? 무법지대인데? 아, 왜 아무도 안 보이지? 야, 채널이 아예 비어버렸는데? 어, 여기 있다. 이분 한번 쳐볼게요. 간다잉. 잠깐만. 잠깐만. 오! 아, 딜 근데 별로 안 들어가는 것 같아. 컨이 좀 어렵다. 헛! 오, 뭐야, 좀 깎인다. 야, 피는 깎여요. 오! 피 깎입니다잉. 어, 저분, 저분한테는 죄송한데 한번 좀 실험 좀. 어, 피 좀 깎이는데? 아이, 잠깐만. 아, 아, 미안해. 아, 미안해. 아이씨. 피 좀 깎이는 거 봤죠? 전투력 비례딜인가?
아, 근데 이거 조준하기가 힘들어. 조준하기가 개 힘들어 이거. 조준하기 너무 힘든데. 피가 헛! 아, 너무, 어, 너무 틀리다. 미안해. 어, 튀자, 튀자. 어, 미안해. 어. 어, 미안해, 미안해. 이거는 그냥 검태 때 상대 그냥 놀릴 때 이런 건 가능하겠다. 어. 상대 놀리, 놀리면서 하기엔 가능하겠네. 이거 좀 빠르니까. 아마 둠 이거 성공 이제 보편화 되려면 최소 한 두 달은 걸릴 것 같은데? 한두 달은 걸리지 않을까? 어, 한두 달은 걸리지 않을까? 오! 저분 넘어뜨렸어. 어, 미안해. 어, 넘어뜨렸어요. 미안해요. 원틀이에요, 원틀. 아이고, 아로하님 또 백 개 감사합니다. 프라임길드도 화이팅입니다. 일단 요 정도까지만 하죠. 아이고, 근데 이게 진, 이분이 아마 최초 성공은 맞습니다. 이거는 거의 무조건이죠. 어, 또 성공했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또 올라왔겠지. 에, 이거 고유 스킬이에요, 고유 스킬. 그래서 지옥마는 요 정도까지만 리뷰하고 또 이제 유물 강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퍼센트의 사나이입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교감도 요런, 이런 식으로 백팔십이 올라간다는 거. 저 같은 경우는 팔십밖에 안 올라간다는 거. 팔 세대 찌끄레기라 이제. 어... 하, 부럽구만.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